안녕하세요. 사소함에서 위대함을 발견하는 이경랑 선생님입니다. 오늘날 아이를 키우면서 만나는 많은 문제들을 피할 수 있는 한 가지 열쇠는 아이의 발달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아이에게 있어서의 본질적 특성을 이해할 수 있다면 아이의 몸과 마음과 감정의 균형 있는 발달을 하기 위해서 아이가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것들을 충족시켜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부모님들은 아이들을 서둘러 키우려는 증후군이 모든 영역에서 눈에 보입니다. 아이를 빨리 읽고 쓰고 영어하는 쪽으로 서둘러서 키우기 때문에 단체 생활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부모님들은 상상을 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아이의 질문에 장황하게 설명을 하지만 자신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상상력으로 생생하게 자기 의문을, 질문을 살릴 수 있도록 이미지만 제공하는 것이 아이에게는 정말 정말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아이가 질문을 하는 것은 작용이 아니라 목적을 물어보는 것입니다. 엄마, 꽃은 어떻게 생겼어요? 이 꽃은 이름이 뭐예요? 라고 할 때 꽃은 지고 피는 것, 태어나서 피어나고 또 나이가 먹고 생명을 다하면 지는 것, 그 목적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아이가 해는 왜 빛나나요? 라고 물어보면 따뜻하고 물과 꽃을 자라게 해주기 위해서란다 라고 목적을 얘기해 주면은 올바른 것입니다. 어머님들, 사소한 것이지만 귀중하게 생각하시고 한 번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이들의 질문에 어떻게 대답을 해야 할지 말입니다. 어머니, 내 아이가 어떻게 잘 자라고 있는지 정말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상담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